사도행전 구 장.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으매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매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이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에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오늘 본문은 시편 삼십일 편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인정 욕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아, 타인에게 우리는 잘했네 이런 이야기, 또 멋지다, 괜찮다 이런 이야기를 듣기 원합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수긍받고 인정받는 것, 이것이 인정 욕구입니다. 이 욕구는 우리의 삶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데, 어, 이 인정 욕구는 사람을 성장시키는데 어, 중요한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성과를 올리는데 원동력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인정 욕구입니다. 그런데 이 인정 욕구가 과해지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고 또 무리해서 번아웃이 되는 그런 탈진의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알아준다는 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정말 좋은, 오랜만에 정말 마음 먹고 헤어샵에 가서 머리를 했는데 집에 왔는데 남편이 알아주지 않는다. 전혀 모른다. 그럴 때 어떻습니까? 서운합니다. 직장에서 막 노력해서 보고서를 올렸는데 상사가 어 그래 하고 그냥 한마디 하고 그냥 지나갑니다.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럴 때도 또 서운합니다. 우리가 서운함으로 끝날 수 있을까요? 논어에 보면 인부지불온 불역군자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들이 자신을 알아주지 않더라도 속으로 서운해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다면 진실로 군자가 아니겠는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서운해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다. 이렇게 논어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봐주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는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알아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은 주님께 피하는 자들을 위해서 쌓아두신 은혜를 사모하는 자의 기도라고 이 주제를 잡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 이후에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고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칠 절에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주님의 인자하심을 기뻐한다고 고백합니다. 이 기쁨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다윗을 보시고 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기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다윗은 기뻐할 처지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은 나의 고난 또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현재 지금 극심한 고통 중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몸과 마음이 약해져 있다고 구 절과 십 절과 십이 절에 고백합니다. 또 십일 절에서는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있고 친구들에게 따돌림 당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는 원수들이 거짓말로 공격하고 또 이십 절에는 말로 공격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에는 살해의 위협까지 당하고 있다 이렇게 다윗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즐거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통 중에, 고난 중에, 이 환난 중에 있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즐거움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고통 가운데 있어서 미쳤거나 아니면 이 상황은 반드시 지나가고 벗어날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고통의 상황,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부정하고 정신적으로 도피한 그런 상태를 우리는 보통 미쳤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이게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너무너무 고통 가운데 있어서 이 상황을 피해가는 한 방법으로 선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고통의 상황에서 다른 곳으로 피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진정한 도피처인 하나님을 향합니다. 이 절에서 다윗은 내게 귀를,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라고 하나님께 청원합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구원에 대한 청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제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제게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보시고 또 아셨다 이런 표현입니다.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내 고난을 보시고 주님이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기 때문에 다윗은 기뻐함으로 즐거워함으로 날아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다윗의 고난을 보셨습니다. 여기서 보다라는 표현은 살펴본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멀리 지나가는 사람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스쳐 지나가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보다라는 표현은 인격적인 친밀함을 가지고 주목해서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겪는 고통에 대해서 주목하는데 정말 친밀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깊이 아는 그 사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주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통을 속속들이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가 가장 외롭습니까? 아무도 나에게 신경 쓰지 않고 나를 보지 않을 때 가장 외롭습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고통도 전혀 알아주지 않을 때, 내 마음이 낙심되고 상심되었을 때, 그 누구도 그것에 대해서 눈치채지 않을 때 우리는 가장 외롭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이 고통 가운데 있는 사실을 보시고 계십니다. 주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시선을 다윗에게 두셨습니다. 보고 계셨습니다. 인자한 눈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낙심할 때, 상심할 때 그냥 멀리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고난과 고통을, 그 가운데 있는 여러분의 심령과 삶의 지경들을 주목하시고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외로움 가운데 빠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서로 가족들이 여러분을 그 어려움을 잘 몰라준다 할지라도, 친구도 모르고 지인들도 몰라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주목하고 계십니다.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기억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은 다윗이 환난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의 영혼을 아셨습니다. 이 안다는 말은 단순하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친숙하고 친밀한 알림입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친밀한 관계 안에서 다윗의 고난을 보고 계십니다. 다윗의 영혼의 고통을 아셨고 다윗의 간구를 아셨고 멀리서 지켜보면서 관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 옆에서 친밀함으로 친숙히 보시며 다윗을 알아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통 중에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인해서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고난을 보시는 주님이 환난 중에 있는 우리의 영혼을, 그 깊은 고통들을 아시는 것입니다. 그냥 보시기만 할 뿐만 아니라 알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목하시고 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과 환경을 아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주님이 결국은 기쁨으로 구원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깊은 곳까지 아시는 주님이, 나를 아시는 주님이 나를 이끌어 하나님의 구원의 산성으로 옮겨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시고 우리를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건져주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어려움 가운데 계십니까? 깊은 외로움 가운데 계십니까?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주목하시고 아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준비된 계획이, 구원의 계획이 여러분을 향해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멈출 수 있을까요? 아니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돌아본다는 말은 주의를 기울이다, 관심을 가지다 이런 말입니다. 서로, 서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시고 지켜보시고 그리고 내 영혼의 고통과 환난을 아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이 보시듯이 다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그 관심과 사랑과 지켜보는 은혜를 다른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드러내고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환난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함께 주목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알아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혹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이 생각난다면 꼭 전화 한 통 하십시오. 잘 지내냐고. 그리고 꼭 격려해 주십시오. 또 찾아가서 도와주십시오. 아까도 논어를 한 가지 말씀드렸는데 논어 한 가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불환인지 불기자, 불환인지 불기지 환부지인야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환인지 불기지 환부지인야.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이 자신을 제대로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이 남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 혹은 남에게 제대로 알아주지 못하는 것을 걱정해라. 우리가 오늘 좀 더 나아가서 나를 알아주는 데 집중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알아주고 이해하고 관심을 갖는 데까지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증거되고 전달될 줄 믿습니다. 우리 동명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가족들, 친구들, 지인들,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을 나누어주는 그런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신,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나를 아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기억하시고 나에게 그 시선을 떼지 않으시며 나를 주목하여 보시며 내 영혼의 깊이를 아시는 우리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히려 감사하고 즐거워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를 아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나아갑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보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의 관심과 사랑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